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이게 뭐라고?
이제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인데, augmented reality는 뭐냐면 실세계 환경에 가상현실을 합성하는 겁니다. 실세계 플러스 가상. 반대로 augmented virtuality는 가상현실의 환경에다가 실제의, 그러니까 baseline은, 배경은 가상현실이 되는데 그 안에 내가 들어간다. 가상현실 속에 내가 들어간다. 내가 거기 게이머로 들어간다 하면 바로 augmented virtuality에 해당이 되고요. 반대로 실세계 어떤 도로나 아니면 어떤 건물 배경 위에 가상의 어떤 영상을 합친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실세계 영상에 내 가상된 내 어떤 그 토픽이나 아니면 캐릭터가 등장을 한다 라고 가정을 하면 이 부분이 바로 오늘 다루고자 하는 이 augmented reality가 됩니다. 그래서 증강현실이 다루고자 하는 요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실감성이 있어야 된다. 왜? 바로 실세계를 연결하기 때문에, 실세계에다가 가상현실을 끊임없이 연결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상호작용성입니다. 즉 공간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대화형 지능을 한다든지 이래서 사용자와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하는 이런 형태가 바로 가상현실이 되는 겁니다. 가상현실의 구성도 어떤 원리로 이행이 되느냐 하는 부분을 간략하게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상현실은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첫 번째는 이제 그 어떤 사용자에 대한 정보, 사용자가 지금 현재 어디 있느냐, 사용자의 어떤 위치 정보라든지 아니면 그 사물에 있는 배경이나 이런 사물의 어떤 객체, 이제 이런 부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배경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객체들이 카메라에 촬영이 됩니다. 카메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카메라로 들어오면 들어온 정보에 대해서 위치를 어떤 추적을 하거나 아니면 calibration, 교정을 하거나 아니면 계산을 하거나 보정을 하거나 이런 정보가 들어오게 되고 그런 정보를 추출하게 되고 이것을 3D 어떤 공간 DBMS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상현실을 다루는 Virtual Reality Markup Language, Virtual, 그래서 가상현실을 표기하는 메타 정보나 이런 걸 표기하는 언어. 그 다음에 OpenGL, GIS의 어떤 위치 정보를 다루는 언어, 2차원, 3차원의 어떤 그래픽, 위치된 언어를